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고요. 자, 여러분들 뭐, 어, 하룻밤 주무셨나요? 요즘은 뭐 비가 너무 자주 내리고 있죠. 이제 점점 이제 가을은 점점 어, 그 깊이를 더하고 있고요. 어, 예, 어, 이제 이번 주만 이제 어, 지나고 나면은 이제 거의 뭐 구월이 이제 어, 마무리 단계로 이제 접어들고 있고요. 자, 다음 주 화요일만 지나면은 이제 어, 이제 거의 뭐 명절로 어, 거의 뭐 접어들죠. 아, 정말 뭐 어제 어제 오후하고 어, 정말 뭐, 뭐 좌파리들이 어, 좌파리 댓글러들이 뭐 어제 들어와서 막 어제 뭐 분탕을 그래 쳤죠.
뭐 인간이기를 아예 포기한 놈들이 바로 이제 이재명과 좌파, 그리고 제 방송에도 와서 이제 분탕치는 이제, 이제 좌파 쓰레기들이라고 어, 할 수가 있죠. 자, 뭐 제가 뭐 방송상에서도 늘 얘기하죠. 제가 맹 갖다 맹 저 뭐 맹 좌파리들 인생을 맹 책임 못 지듯이 맹 좌파리들도 저의 인생을 책임 못 지죠. 자, 저들이 뭐 제 방송에도 와서 뭐, 뭐 후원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구독도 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남 방송 와서 뭐 일 년 넘도록 어 분탕을 그저 어 전문적으로 하고 있죠. 우리 그런 말이 있죠. 이 사람은 거짓말을 쳐도 통장은 거짓말을 치지 않는다. 왜냐? 우리가 뭐 이 뭐 거래를 하면은 뭐, 뭐 누가 누가 뭐 어디 돈 붙였더라 이런 게 통장에서는 고스란히 다 찍혀 나오죠. 그리고 뭐 제가 뭐 방송에서 뭐 어디 어? 뭐 그런 사람들을 제가 갖다 언급도 하지도 않았는데 그게 이제 남, 남의 이제 아이디를 이제 도용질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정보를 훔쳐가지고는 마치 이제 제가 이제 그랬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갖다 하는 게 이제 이제 저놈들의 그 더럽고 이 추잡한 어, 그 습성들이죠. 그리고 온갖 짓거리를 다 하죠. 보면 뭐 성적 조롱에다가 성적 비하에다가 어? 그러면 남이서 어리, 어리 같은 인생을 그렇게 사든지 마든지 그건 자기네들이 참관할 리가 없죠. 보면 그게. 그렇다고 뭐 제가 어리 뭐 어? 술 먹고 어리 어리 뭐 갖다 갖다 운전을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그 최근에도 그렇죠. 어제 뭐 갖다 이재명이 가지고 뭐 갖다 뭐 유엔 연설을 하긴 했답니다만은 저는 아예 뭐 어, 그 관심에도 없죠. 그 사람은 어제. 결국에는 이제 갖다 엉뚱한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죠. 보면은.
그 차를 몰고 가는데 계속 보면 어디 갔다 역주행 역주행. 근데 어? 바로 이제 이재명이가 하는, 이재명과 좌파들이 하는 게 바로 역주행이죠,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다들 그래 뭐 걱정을 그렇게 한답니다, 보면은. 나라가 지금 뭐 어, 정상적인 방법을 지금 가지를 않는다. 어? 저는요, 그 돈 십만 원 받겠다고 그 어디 보면 뭐 어? 은행 가가지고 그 그런 짓거리 하는 거요. 저는 참 안타깝다는 생각밖에 저는 안 들죠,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뭐, 뭐 그런 거 보라도 차라리 같은 같은 일자리를 어, 만들고 해외에 나가 있던 그 기업들을 불러들이고, 특히 보면은 뭐 이제 그 그런 게 있죠, 보면은. 어, 엉뚱한 엉뚱한 짓거리 하고 국민들에게 그 어, 폐해를 끼치고. 그러니까 제가 좀 전번에도 그 방송상에서도 뭐 얘기를 했죠. 결국 이제 그 내란으로 몬, 몬 놈들이 바로 어, 범죄 집단이다. 반국가 세력이고. 그러니까 지금 뭐 미국의 그 보면은 어찌 되었든 이렇거나 저렇거나 세계 원탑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죠. 보면은. 니나 새끼야 같은 이십오만 원 잘 바로 처먹고 살아라 이 새끼야. 니인데 새끼야 같은 그런 말 하지 마. 꺼지라고 새끼야. 니 댓글은 새끼야 내가 내 읽을 필요도 없고 새끼야. 어? 올리지 말라고 새끼야. 난, 나는 니하고는 할 얘기가 없어. 빨갱이 새끼야.
예, 김수훈이 이 미친년의 댓글도 제가 어, 삭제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제가 분명히 그 뭐 얘기를 했죠. 뭐, 뭐, 어? 말도 말 같지도 않은 사람들하고는 뭐 말 자체도 아예, 아예 썩기도 돈 갚아라. 근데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내가 이 새끼야. 갖다 어디 갖다 돈 갚아야 될 이유가 없다, 이 새끼야. 내가 왜 돈 갚는데, 이 새끼야. 니, 니가 이 새끼야. 차라리 안 들어오는 게 이 새끼야. 차라리 갖다 전체 시청자들에게 니가 할 수 있는 마지막 길인 거야, 이 새끼야. 아나 빨갱이 새끼야. 뭐 비제이 톨 말씀대로 어 뭐 빨갱이 새끼들은 사람 새끼들이 아니죠, 보면은. 그 짐승들이죠, 몸하고 다 보면은. 아, 자, 그러면은 오늘 이 뭐 제가 늘 얘기를 하죠.
제가 바라는 것은 어 좀 댓글러들도 좀 옳은 댓글러들이 와서 어? 지금 대한민국을 걱정해주고 또 씨큐 방송이 나아갈 길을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지금 제 방송에 와서 하는 짓거리가 뭡니까? 막말. 그리고 지금 이 보면은 어? 아무리 저 인간한테 이걸 쳐받고 지랄한다 그래도 그 지금 지금 두 명이 지금 같은 저런 짓거리 지금 일러 넘도록 지금 하고 있죠, 보면은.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도 그 방송하는데 그렇죠. 제가 뭐 어? 그런 뭐 사생활 얘기를 막 아예 막 자랑스럽게 얘기를 한다면야 모르지만은 상대도 아무 소리 하고 있는데 어? 이상한데 어리, 어리 댓글을 쳐달아가지고는 어? 결국에는 나도 기분 나쁘지만 지도 맨 기분 나쁘죠 보면은. 어, 댓글 오자마자 삭제 다 당하고 사라지고 어, 그런 짓거리 왜 합니까 보면 그게. 아니 그렇게 그렇게 갖다 어리 이재명 좋을 것 같으면은 어, 이재명 어, 방에 가서 갖다 그렇게 하면 되지. 그 남 방에 왜 들어옵니까 보면 그게. 어? 너 새끼들아, 그 어리 같은 인명공간에서 자꾸 그 짓거리 하면 너 새끼들 처벌 받는다 그거 아나? 어? 인생줄 새끼야. 그렇게 새끼야 갖다 더럽게 사지 마라 씨팔 놈들아. 어리 새끼들아. 어? 있지도 않은 새끼야 갖다 어리 사실을 새끼야. 너희들이 왜, 왜 어리 갖다 그 소리 하는데 그래? 어? 그리고 뭐 씨큐 방송이라고 자꾸 어리 같은 거짓 이걸 다가와가지고 지랄하는 모양인데 어? 니 댓글 새끼야 갖다 니 댓글 씨팔 년놈아 어? 올려봐야 이 새끼야. 그대로 새끼야 삭제했다 이 새끼야. 올리지 말고 꺼지라고 새끼야. 이제는 여기에 보면은 어, 고요한 이불 속 한국 야, 씨발놈 새끼야. 어? 송금이가 새끼야. 그다 네 친구라 씨발놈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니나 이 새끼야. 갖다 어? 네 부모 돈 새끼야. 갚던 돈 해라 이 새끼야. 왜 네가 이 새끼야 내 방에 와서 이 새끼 지랄하는데. 야, 이 씨발놈 새끼야. 야, 이 씨발 호로 새끼야. 페룬 새끼 같은 게 씨발놈 새끼가 이제. 자, 그러면은 이 고요한 어, 이불 속의 한국 이거 잠깐 제가 이제 어, 잠깐 영상을 좀 틀어드릴게요. 이, 이 좌파들의 이 더럽고 추악한 민낯들을 한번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미 카페에 다녔다. <laughs> 그걸 보고도 못 믿으시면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아이엘츠 학원, 토익 같은 학원도 다닐 수 있었고 그건 정말 쓸모가 없었다. in을 쓰는지 for를 쓰는지 그게 정말 다 뉘앙스의 차이거든요. 뭐 문법만 단어를 외운다고 그걸 알까요?
강경 조치가 뒤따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따라서 이재명이 국제사회에서 범죄자로 낙인 찍히고 해외 감옥에 수감될 가능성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미 여러 정황들이 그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개인의 몰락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흐름 자체가 바뀔 수 있는 중대한 분수령입니다. 민주당이 국제적으로 제재를 받는 정당으로 낙인 찍히는 순간 대한민국은 자유진영의 일원으로서 신뢰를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경제, 외교, 안보 모든 측면에서 치명적인 충격이 불가피합니다. 결국 이재명과 민주당의 무책임한 행보가 대한민국 전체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국제사회의 시선은 대한민국을 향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와 이재명의 재판, 이 두 갈림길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운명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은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그리고 국제사회는 어떤 최종적 심판을 내리게 될까요? 오늘은 대한민국 정계를 뒤흔드는 중대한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대북 송금 의혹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쌍방울을 통해 북한에 팔백만 달러가 전달됐다는 충격적인 정황이 공개된 것입니다. 더욱이 재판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가 해당 송금의 보고를 받고 승인까지 했다는 판결문 내용이 드러나 국민적 분노와 배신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사안은 이제 단순히 한국 법정에서만 다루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국무부가 직접 움직이며 이 사건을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으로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국제사회를 향한 강력한 경고로 해석되며 개인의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의 외교적 신뢰와 한미동맹 자체를 흔드는 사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의 논평 요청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북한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반드시 준수해야 하며 모든 국가는 이를 촉구하는 단합된 목소리를 내야 한다. 표면적으로는 원론적 발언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이재명과 민주당을 직접 겨냥한 메시지였습니다. 미국은 쌍방울을 통한 현금 송금이 단순한 국내법 위반을 넘어 국제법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의 독자적 대북 제재 규정마저 어겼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과의 모든 거래가 불법임이 이미 명확히 규정돼 있음에도 현금이 오갔다면 이는 단순한 착오가 아니라 의도적이고 조직적인 범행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미국이 직접 개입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국내 정치 스캔들이 아니라 국제적 대립으로 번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재명 대표는 더 이상 한국 내부의 문제로만 한정되지 않고 국제사회의 법정에 서야 할 수도 있는 위험한 국면에 몰려 있습니다. 국무부는 한국의 재판 사례까지 언급하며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을 공개적으로 지적했습니다. 이는 한미관계 역사에서 보기 드문 직설적이고 강도 높은 경고로 사실상 이재명과 민주당이 국제규범을 정면으로 위반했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특히 이 메시지가 나온 시점은 더욱 의미심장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된 혼란한 상황 속에서 미국이 이례적으로 강경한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표는 마치 차기 대통령이라도 된 듯 언론과 대중 앞에서 자신감 넘치는 발언을 이어가며 탄핵 추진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발언은 이재명에게 외교적 족쇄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너의 행동은 한미동맹과 국제사회의 질서를 위협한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 보낸 날카로운 경고의 본질입니다. 국무부는 대북 제재가 여전히 유효하며 북한의 무모한 도발을 막기 위해 모든 국가가 강력하고 단합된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고의 화살은 분명히 이재명과 민주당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이심 판결 직후 발표된 이번 성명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닌 국제사회의 냉정한 메시지였습니다.
국제사회가 이제 이재명 재판을 예의주시하며 본격적인 압박에 나섰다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만약 민주당이 유엔의 제재 대상에 오르게 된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민주당 소속 정치인들은 미국 내 금융거래가 차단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 입국이 전면 금지되는 초유의 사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대한민국 제일 야당이 국제적으로 고립되는 전례 없는 사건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정치적 타격을 넘어 국가적 신뢰 자체가 무너질 수 있는 심각한 국면입니다. 더 나아가 이재명 대표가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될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 혐의가 인정된다면 그는 단순한 국내 정치인이 아니라 국제법 위반자로 낙인 찍히게 될 것입니다. 그 파장은 한 개인의 범죄를 넘어 대한민국의 정치 외교 전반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현재 민주당의 처지는 말 그대로 벼랑 끝입니다. 국제사회가 제재라는 칼을 실제로 꺼내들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것이 현실화된다면 민주당은 단순한 국내 야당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낙인 찍힌 집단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외교적 위상을 뿌리째 흔드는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한미동맹 또한 그 충격을 피해가기 어렵습니다. 강신욱 변호사는 이재명을 반드시 유엔 안보리에 제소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정치 세력이 아니라 오히려 법과 질서를 조롱하며 마치 범죄 조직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비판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자신의 불법 행위가 드러나 구속될 위기에 처하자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불법적인 방식으로 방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며 국정을 마비시키고 국가 체제를 뒤흔드는 행태까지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윤 대통령은 이재명과 민주당의 끊임없는 정치적 공세에 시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세가 국내 정치를 넘어 국제사회의 제재와 외교적 고립으로 이어질 위험에 직면한 것입니다. 민주당의 입법 폭주, 특검 남발, 예산 독단은 정상적인 국정 운영을 사실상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된 분야까지 이들의 정치적 폭주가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마약 수사와 대북 사건 수사입니다. 민주당은 이와 관련된 수사 예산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그 결과 수사 자체가 진행될 수 없는 기막힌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특수활동비가 사라지자 수사관들이 자기 월급을 털어 범죄 수사를 이어가야 하는 황당한 현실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행정 착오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이는 의도적인 방해 공작으로 익힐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분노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위해 무리한 정책들을 남발해왔습니다. 지역화폐 발행을 과도하게 늘리고 태양광 사업을 무리하게 추진하는 등 포퓰리즘적 색채가 강한 정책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정책 실패로 끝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체제와 법치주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의 우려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재명이 실제로 권력을 잡는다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민주주의 국가로 존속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두려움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방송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정...
<clears throat> 소문을 내든 새끼야 갖다 마음대로 해라 이 새끼야. 어? 야, 이 미친놈 새끼야. 내가 이 새끼야 갖다 그, 그 방송 이 새끼야 가지도 않는데 이 새끼야. 어? 다 새끼야. 너희들이 다 새끼야. 어? 사람 욕 보이고 했잖아 이 새끼들아. 전부 다. 전부 다 새끼야 갖다 이런 잘못하면 너희들 책임이지 내 책임은 없어 새끼야. 내가 어리 그렇다고 새끼야. 뭐 그 채널에 내가 새끼야 너희들처럼 내가 새끼야 어리 뭐, 뭐 성적 희롱을 했나 새끼야. 내가 뭐 했는데 새끼야. 어?
니, 니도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니가 왜 어디 갔다 너희들이 왜 여기 와서 어? 채널이 왜 어? 왜 댓글이 삭제된동 너희들 자신들부터 어, 반성들 하라고. 어? 남이사 새끼야 인생을 어떻게 사든 간에 너하고 뭔 상관이야 새끼야. 어? 끝까지 괴롭혀라 새끼야. 괴롭히고 새끼야. 어? 니, 니 새끼야. 니 어디 갔다 니, 니 완 정신 상태나 어디 뭐 황폐화 될 뿐이지. 내하고는 상관없다 새끼야. 니는 새끼야. 응? 죽은 사람이다 새끼야. 아나? 참 빚쟁이고 소쟁이고 하는 새끼야. 갖다 아무리 새끼야 그래. 어? 예, 잠깐 어, 여기서 이제 방송을 껐다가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